아, 안녕하세요. 원장님. 네, 여기 이화장에는 무슨 일로 오셨나요?
아, 오늘 우리가 저 합천의 고운 저 최치원 선생님 학술대회가 있어 그 참관 겸 해서 들렸습니다.
네. 네. 그 경주 최씨 문중의 감사를 맡고 계신다고요?
예, 예. 제가 부회장을 한 십수년 했죠. 한 15년쯤 하고 지금은 감사를 맡고 있습니다.
네. 아, 이렇게 고장에 여기 오시니까 어때요?
아, 여기는 그 합천은 천하의 명당이에요.
네.
왜냐하면 그 백두대간의 맥이 흐르는 곳이 합천이고 가야산이 감싸고 있기 때문에 천혜의 명당입니다.
네. 여기 이화장은 어떤 곳인가요?
아, 이화장은 영화 촬영장의 이화장인데 이곳은 이승만 대통령이 기거하던 곳이기 때문에 여기 오면 좀 감회가 서리지요.
네.
왜냐하면 우리가 자유민주 시장경제 원리를 대한민국에 정착하신 분이고
네.
반공으로부터 우리나라를 보호한 데 1등 공신이 이승만 대통령이기 때문에 이승만 대통령은 초대 대통령일 뿐만 아니라 국가의 그 기초를 닦은 분이기 때문에 재평가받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
아, 네. 저도 훌륭한 그 생각에 동의합니다. 네. 마지막으로 우리 시청자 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우리는 국민들이 역사의식이 좀 부족한 것 같아요. 어제가 없는 오늘이 없고 오늘이 없는 내일은 없습니다. 역사는 연속되기 때문에 항상 우리는 그 어제의 역사를 거울로 삼아서 오늘의 역사 그리고 미래에 나아갈 방향을 제시하는데 우리가 다 함께 공부하고 실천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
네. 원장님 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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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감사합니다. 네. 화이팅!